자, 오십오 페이지의 십일 번 문제입니다. x 삼승 더하기 일은 영의 한 허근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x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영. 그래서 여기서 허근이 나오겠다, 그치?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얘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근은 이제 오메가 바가 되겠죠. 실계수 방정식에서 허근을 가지면 켤레근이 다른 근이 됩니다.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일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저기서 보면 g를 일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라고 했는데 뭐야, g 곱하기 g 바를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일 빼기 오메가 분의 오메가 곱하기 g 바는 일 빼기 오메가 바분의 오메가 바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분모끼리 곱하면 일 빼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오메가 바를 얘기하는 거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이제 둘 다 일이었죠. 일 빼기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 돼서 답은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